충격. 8천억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이 법원에서 취소됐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이 공항을 무리하게 강행했던 정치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사업은 경제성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비용 대비 편익, 즉 BC 값이 겨우 0.479. 무려 1조 원 가까이 들이는데 적자를 피할 수 없는 사업이었습니다. 게다가 조류 충돌 위험은 기존 공항의 600배 이상으로 평가됐죠. 그런데도 어떻게 추진됐을까요? 바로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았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가균형 발전과 당시 다가오던 세계 잼버리 대회 지원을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결국 국민 세금으로 지역 표심을 얻으려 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법원은 국토부가 조류 충돌 위험을 의도적으로 축소하고 세계유산 갯벌의 환경 영향도 부실하게 검토했다고 지적하며 정부의 객관성과 합리성 결여를 꼬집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판결. 법원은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공익이 항공 안전과 환경 보존이라는 더 큰 공익을 침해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지역 개발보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지속 가능한 환경이 먼저라는 뜻입니다. 묻지마식 정치 공항 추진의 경종을 울린 새만금 판결. 이 취소 결정은 앞으로 가덕도 신공항 등 다른 대형 국책 사업의 안전성과 투명성까지 재검토하게 만드는 역대급 파장을 낳을 것입니다.